준비 안 된 상태로 퍼버법을 하면 문제가 정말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내린 결론은 오늘은 미국에서 그리고 또 국내에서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네.
네.
대단한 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laughs>
바로 퍼버법인데요. 안누법, 퍼버법, 시어스법, 그냥 울리는 방법 등등
네.
음.
법에 대한 것들이 참 많은데
네, 많죠.
수면교육 방법.
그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조금 많이 대두되고 있는 것이 사실 퍼버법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퍼버법을 처음으로 이제 소개한 이 책이 바로 이 책인데요.
짜잔. <laughs>
이 책이 무려 1985년도에
음,
음.
출간이 처음 됐는데 지금도 전 세계의 엄마 아빠들 사이에서 회자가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네.
아, 정말 그러네요.
저희도 알잠법으로 하나 소개를 해서 한 30년간.
<laughs> 아, 정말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퍼버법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자 하는 이유가 좀 있잖아요.
네,
네.
그 이유는 사실 퍼버법에 대해서 이곳저곳에서 정말 설명을 꽤 해놓은 것들이 좀 있긴 해요.
네.
네.
네, 네.
많죠.
근데 단 두 줄 정도의 설명이
음, 음,
음.
대부분이고 사실 깊게 들어가거나 세세하게 좀 자세히 설명한 부분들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퍼버법을 아기들에게 적용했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음, 음. 네, 네,
네.
들어서 저희가 퍼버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짚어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선생님들도 퍼버법에 대해서 질문 되게 많이 받으시죠?
네, 많아요.
그럼요. 그러시죠.
정말 많아요.
음, 음,
요즘 최근 들어 더 많은 것 같아요.
또 퍼버법에 실패를 하고 나서 좌절하는
음,
음.
어머님들도 사실 저희 카페에서 정말
음, 음,
많죠.
많아요.
<laughs>
음,
정말 많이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한 두 편으로 퍼버법에 대해서 좀 다루려고 하는데 사실 1, 2회의 동영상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음.
네.
정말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 여기서 퍼버는 100일이 안 된 아이를 울려 재우라고 했다라는 건데요.
<laughs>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퍼버법은 수면교육 시작 단계에서 적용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음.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책에 보면 퍼버법을 소개하면서 스티커 보상이나 보호문 설치에 대한 권고가 들어있거든요.
네.
이것만 생각해봐도 월령이 어느 정도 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잖아요.
네. 상담을 하다 보면 50일도 안 된 아기를 울려서 퍼버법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가슴이 아픈 일인데 사실 그 시기에는 아기가 언제 자야 되는지 언제 먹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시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50일 정도면 사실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랑 양육자랑 신뢰도를 쌓아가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 무작정 울려서 이 수면에 대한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부작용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맞아요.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 그럼 퍼버법은 언제 어떤 아기들에게 필요한 방법일까요?
네. 퍼버법을 이해를 하려면 수면 연관이라는 단어를 먼저 이해해야 해요.
음.
수면 연관, 영어로 하면 sleep association인데요. 수면 교육이라는 개념이 영어권 나라에서 들어온 개념이다 보니 우리말로 번역을 해놓으면 좀 어색한 것들이 있어요.
음.
수면 연관도 아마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좀 한국말로 풀어서 얘기해 보자면 잠이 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어떤 특별한 조건, 이런 것을 수면 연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네.
가장 흔한 예가 엄마 품에서만 자려고 하는 것, 그런 거거든요.
어.
쉽게 말하면 손탄하기? 이렇게
음.
맞아요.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전문적으로 표현했을 때 엄마 품 수면 연관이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네.
퍼버법은 어떤 아기가 이미 아주 강력한 수면 연관이 수면 습관으로 자리 잡혀 있어서 이 특정한 수면 연관이 주어지지 않으면 아기가 도무지 잠을 잘 잘 수 없을 때, 이럴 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네.
또 아기의 이런 수면 습관 때문에 양육자가 도무지 잠을 잘 수 없고 아기도 깊은 잠을 잘 수 없어서 온 가족이 일상생활 지장을 받을 때, 또 가족 문제까지 생길 지경일 때, 이럴 때 권하는 꽤 강력한 수면교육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해결해야 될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실제로 책을 보면 아기들의 잠을 못 잘 때 우리 아기의 문제가 정말 수면 문제인가?
네.
아닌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여기 나와
음.
맞아요,
맞아요.
있다거든요.
맞아요. 네.
확실히 수면 문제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그 원인에 걸맞는 해결책이 주어져야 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네.
첫 번째로 이 문제가 일과의 불규칙성으로 오는지에 대한 문제인지 확인을 꼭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또 두 번째로 수면 연관으로 인한 문제인지, 방금 전에
네, 네,
네.
설명해 주셨던 수면 연관이 혹시 안아야만 자는 아기인지 아니면 젖을 물어야만 자는 아기인지 확인을 해보아야 하는 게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닌지. 네. 네.
또 세 번째는 수면 환경에 문제가
네, 네.
네.
있는지도 정말 중요해요.
네, 그럼요.
중요하죠.
네.
엄마 아빠랑 같은 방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빠가 계속 이를 갈거나 코를 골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을 꼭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번째로는 기질이 조금 문제가 있는 아기들도 있긴 해요.
네.
네, 네. 그렇죠.
기질적으로 정말로 예민한 아기들이 또 있긴 하잖아요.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아기들을 위해서는 또 예민한 아기를 위한 솔루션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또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아기가 정말 신체적으로 아프지 않은지를 꼭
네, 네. 음. 음.
어,
네, 네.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맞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원인을 확인을 해보고 거기에 걸맞는 해결책을 주어야만 한다고 저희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음. 네, 네. 아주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기가 잠을 안 자면 아무리 울어도 무조건 내버려둬라, 이것을 수면교육 방법으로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스스로 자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고 말이죠.
네.
대체 누가 이런 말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기들을 괴롭히고 엄마들에게 마음의 부담을 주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쓴 책에서도 잘못된 수면 습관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아기가 좀 울더라도 스스로 진정할 때까지 좀 기다려라 이런 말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다 아기가 잠을 잘 못 자는 원인이 정확하게 규명한 다음에 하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리고 그 원인이 잘못된 수면 연관에 있을 때 그 수면 연관을 깨기 위해서는 울어도 좀 기다려라. 그런 것이죠.
네.
말씀하듯이 수면 문제가 있다 생각되면 이게 진짜 수면 문제인지 원인이 무엇인지 그걸 판단하는 작업이 제일 먼저 돼야 되는 것이죠.
네. 세 번째 질문인데요. 만약에 수면 연관이 너무 강력해서 퍼버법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혹시 퍼버법 시작 전에 꼭 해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은 저희가 퍼버법 시작 전에 5가지 정도로 요점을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이가 너무 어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때는 발달 단계상 고려해야 될 문제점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모로반사라든지 너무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배앓이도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역류도 좀 심한 시기도 있고 영양이나 수유 문제들이 여러모로 많이 배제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어도 아이가 4개월 정도는 지나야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아기의 수면, 그다음에 수유 패턴들이 어느 정도 정립이 돼야 돼요.
네.
왜냐하면 예기치 못한 상황이 됐을 때 너무 아이를 울린다는 거는 가당치 않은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패턴들을 좀 정립해서 본다면 저희 알잠 앱을 이용하신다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수면의식을 충분히 해줘야 된다고 ferber 박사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수면의식에 대해서 조금 놓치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수면 연관 문제가 있을수록 잠자기 전에 좀 잠을 더 편히 잘 수 있도록 이완된 시간을 충분히 가져주면 좋고요. 네 번째는 정말 힘든 부분이기도 한데 양육자분들의 일관성 있는 좀 그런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 경우에는 오히려 부작용이 더 많고 아이 입장에서도 너무 혼란스러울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정말 중요한 거는 가족 구성원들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네, 네.
엄마는 잠깐 울리고 아이를 재울 수도 있지만 아빠의 입장에서는 그 울음소리가 되게 곤혹스러울 수도 있고 자칫하면 엄마는 되게 독한 엄마인 것처럼 그러다가 가정 문제도 발생이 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꼭 그런 환경과 가족들의 합의가 이루어진 다음에 퍼버법을 시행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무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laughs>
그럼 퍼버법을 하면 아이들이 다 잘 잘 수 있는 걸까요?
네. 아유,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우선 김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요.
네.
그런 것들을 미리 생각해 보는 것이 퍼버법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앞서서 지적하신 내용들을 가족 간에 심사숙고를 해보시고 그게 지켜지지 않으면 말씀하신 반발이 너무 커지거든요.
네. 맞아요.
또 아기에게 다른 신체적 정서적 문제가 없어야 한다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맞아요.
몸이 아픈 아기를 울려가지고 수면 습관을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안 되죠.
또 이제 막 분리불안이 시작된 아기한테 하필 그때 아무런 보완 대책도 없이 퍼버법으로 울려가지고 수면 습관을 만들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네.
정말 ferber 박사가 책에 그렇게 하라고 적었을까요?
띠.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준비 안 된 상태로 퍼버법을 하면 문제가 정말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모르면서 퍼버법을 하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선무당이에요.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퍼버법을 진행을 했는데 며칠 정도 지나서 아기의 울음이 좀 소강 상태가 진행이 돼야지 성공했다고 생각을 할까요?
네. 맞아요. 중요하죠. 며칠 정도 하면 성공이라고 볼 것인가 판단인데 아무래도 최소 3일 정도는 진행을 해보시고 울음의 강도가 점점 약해지거나 그다음에 시간차가 점점 줄어들었다면 어느 정도 성공의 이제 기미가 보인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 섣부른 판단으로 결정을 해서 성공이다 라고 했을 때 또 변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통 3일을 진행했는데도 우리 아이의 수면 문제나 울음의 빈도나 시간차가 줄어들지 않는다면 과연 이 퍼버법이라는 방법이 우리 아이한테 맞는 방법인지를 곰곰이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국내에 알려진 퍼버법 같은 경우에는 ferber 박사가 작성해 놓은 이 책에 단 몇 줄만 사실 번역을 해놓은 느낌이
네,
네.
좀 강하고요.
네.
저는 이 책을 보면 볼수록 계속 느꼈는데 ferber 박사의 경우 울려재우기를 강조했다기보다는 아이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그리고 아기의 스케줄을 조금 더 월령별로 또 발달별로 좀 맞춰서 바꿔 나가면서 수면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가 훨씬 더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책이 나오고 두 번째 사실 개정판이 나왔었는데 그 개정판에는 조금 더 그 부분을 더 잘 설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부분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마 미국에서도 오해가 많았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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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퍼버법은 무작정 울리는 것이 아니라 잠을 잘 자기 위한 방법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방법 중에 즉 수면의식에 대해서는 ferber 박사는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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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rber 박사도 수면 의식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수면 의식은 어떻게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음. 아무리 몸이 피곤해도 신체가 이완되지 않고 정신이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 잠을 잘 잘 수가 없잖아요.
네.
아기들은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여간에서는 신체 활동, 정신 활동이 잘 멈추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기가 잘 잘 수 있게 하려면 신체와 정신을 이완시키기 위한 준비 시간이 꼭 필요해요.
음.
네.
네.
이렇게 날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잘 자기 위한 준비 시간을 가지는 것을 수면 의식이라고 합니다. 이걸 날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는 것으로 의식이라는 단어를 쓰지요. 수면 의식을 잘못해서 생기는 수면 문제는 아기가 어릴 때보다 자랄수록 점점 더 심각해지는데 처음에 잘 못했다가 나중에야 중요성을 깨닫고 수면 의식을 그때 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아요.
음.
아이들이 따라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수면 의식은 아주 일찍부터 시행해야 한다는 걸 잊으면 안 되는데요.
네.
ferber 박사는 적어도 4개월쯤에는 수면 의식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아기도 수면의식을 하기 위해 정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수면의식을 했을 때 이게 수면의식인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네.
아이들은 뭘 하는지도 모를 거고 <laughs> 저 혼자 그냥 해봤자 아기는 계속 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르는, 그렇죠. 네.
근데 이 수면의식이 사실 꽃을 피우는 시기는 10개월 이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그것도 4개월부터 준비를 해야.
해야 10개월에 꽃을 필 수 있다는 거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예. 네. 네. 네.
퍼버법 이론, 전반적인 이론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네.
저희가 내린 결론은 첫 번째, 생후 5개월은 되어야지 퍼버법을 진행할 수 있다.
네.
네.
두 번째, 아기의 패턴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야지 퍼버법이 제안하는 시간차 간격으로 울려보기 방법을 시도해볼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아기의 수면 문제가 명확히 수면 연관과 관련된 문제라면 퍼버법의 시간차 개입을 해볼 수 있다.
네.
네.
네 번째, 부모의 의지가 확실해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laughs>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합의가 확실히 이루어져야 이걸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저희 아기잠연구소에서는 명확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100일 이전 아기에게는 별로 권장드리고 싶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퍼버법 방법에 대해서는 좀 다루지 않았고 이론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네.
2화에서 시간차 개입 방법을 어떻게 잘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2화 꼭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육아를 좀 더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하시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
좋아요, 구독!
좋아요.